저는 요즘에 근심이 참 많습니다. 교회를 생각해도 근심이 참 많이 생겨요. 여름이 돼가니까 예배 참석하는 교인들의 수가 거의 십 퍼센트 줄었어요. 우리 교회에서 제일 출석률이 좋은 데가 이 솔라피데 찬양대거든요. 여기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변함이 없더라고. 그런데 오늘 보니까 다섯 명이 빠졌어요. 가장 성적이 좋은, 음, 솔라피데도 이렇게 여름을 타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하든지 이제 우리 교회가 그래도 한 오백 명 정도 모이는 교회가 돼야 앞으로 생길 여러 가지 일들을 잘 해결할 수가 있을 텐데 이게 잘 되질 않아요. 요즘 뭐, 어, 교인들이 신앙생활을 예전처럼 그렇게 열심히 하질 않습니다. 그러니 교회를 생각하면 근심이 생길 수밖에요. 또 우리 교단을 생각해도 근심이 참 많아요. 지난 백 년을 총평가하고 잘못된 것을 좀 고쳐서 앞으로 우리 교단이 이렇게 나아가야 계속 성장하는 그런 교단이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이제 종합적인 계획을 마련했는데 이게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대립이 되니 좋은 안이 나오기는 했지만 이것을 실천에 옮길 수 있는 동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교단의 앞길을 생각해도 참 근심이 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제가 섬기는 학교를 생각해도 근심이 많습니다. 나라에서 대학이 너무 많다고 한 십오 퍼센트 대학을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대학에 압력을 가해요.
저희 대학도 상당한 압력을 받습니다. 근데 그 핵심은 돈이에요. 법인이 대학에 돈을 많이 갖다 주라. 그래서 등록금을 좀 내리라. 이게 지금 나라의 정책인데 신학대학이 돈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어, 그래서 고심고심 하다가 신설동에 한 사백 평 땅이 있으니까 거기다가 수익용 건물을 한 삼천 평 짓자. 이렇게 이제 결정을 했는데 공사비가 무려 한 이백억이 돼요. 근데 이 이백억을 어떻게 조달하느냐 어, 생각을 하면 참 근심이 쌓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우리 교우들 가운데 어려운 분들이 많습니다. 그 뭐 어려운 분들이 내가 어렵다 이렇게 얘기하질 않아요. 그저 저한테 제가 이런 처지에 있으니까 목사님 기도 많이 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청하는 게 전부인데 내용 하나하나를 들어보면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 이 교우들의 삶을 살펴야 하는 입장에서 근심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러분이 다 이런저런 근심 걱정 속에서 지금 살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근심은 근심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이 근심을 어떻게 하든지 극복을 해야 돼요. 그래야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고 불안과 초조함을 잠재우면서 늘 열심히 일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제자들이 근심을 합니다. 이 제자들의 근심은 현실적인 근심이에요. 저들이 돈 때문에 근심하진 않습니다. 뭐 건강 때문에 근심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자식들 때문에 근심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 때문에 근심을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아주 아리송한 말씀을 하십니다. 죽음에 대한 말씀과 동시에 부활에 대한 말씀을 하세요.
잠시 있으면 너희들이 크게 통곡을 할 것이다. 그러나 또 잠시 후에는 너희들이 크게 기뻐할 것이다. 그런 말씀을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합니다. 이 말씀은 잠시 후에 주님이 십자가 지시니까 제자들이 통곡을 한다는 거죠. 그러나 또 잠시 후에는 주님이 부활하니까 제자들이 기뻐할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무지한 이 제자들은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근심을 하는 것입니다. 저들끼리 쑥덕쑥덕 하면서 근심하는 거예요. 어, 그러자 우리 주님께서 그러지 마라. 너희들의 근심은 곧 기쁨으로 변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 내용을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면 제자들이 근심을 하지만은 주님께서 그 근심 이후에 큰 기쁨이 주어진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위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내가 여러 가지로 근심하나 이 근심이 기쁨이 될 것이다. 저도 그렇게 이제 위로를 받습니다. 에, 제가 이제 그 우리 여러 후배들한테 내가 참 근심이 많다. 이거 뭐 학교 때문에 밤잠을 못 자겠다. 사실 밤잠 자기는 해요. 어, 그래도 어, 후배들한테는 잠을 못 잔다고 해야 돈을 좀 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밤잠을 못 잔다. <laughs> 그러니까 이 후배 목사님들이 아, 형님 걱정하지 마세요. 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죠. 그러면서 이것만 잘 해내시면 나중에 우리들이 형님 죽고 난 다음에 동상을 세워드리겠습니다. 아, 그렇게 농담을 해요. 그래서 내가 동상 안 세워도 좋으니까 돈 좀 내라. 아, 동상이 무슨 필요가 있어요? 이제 그 후배 목사님들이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 지금 그렇게 근심이 되지만 나중에 건물이 다 지어지면 기쁨이 충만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너무 그렇게 근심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이제 저를 위로하는 그런 덕담이지요.
우리가 근심하며 삽니다. 근심 안 하고 살 수가 없어요. 어떤 사람은 뭐 예수 믿으면 근심 걱정 안 하고 산다 그렇게 얘기하지만 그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그렇게 가르치면 그것은 말씀을 가르치는 게 아니라 미신을 가르치는 겁니다. 오히려 예수 믿으면 근심이 더 많아집니다. 주일날 참 이게 교회 가자니 그렇고 안 가자니 그렇고 이게 근심이잖아요. 아마 오늘 오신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오늘 내가 참 교회 가기가 어려운데 이걸 어쩌나, 가자니 형편이 그렇고 또 안 가자니 그래도 하나님께 죄송하고 꽤 나름대로 근심하다가 오신 분들이 계실 것이고 근심하다가 세상으로 가신 분도 계실 겁니다. 이게 다 예수 믿어서 생기는 근심 아닙니까? 예수 안 믿었으면 이런 근심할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지금 제가 주보에 십일조 얘기를 썼습니다마는 십일조도 우리 교인들을 근심하게 만드는 하나의 요인입니다. 십일조를 하자니 어렵고 안 하자니 또 하나님께 죄송하고 이거 신앙생활 하니까 이런 근심이 생기지. 신앙생활 안 했으면 이런 근심이 왜 생겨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잘 믿으면 근심 걱정이 없어진다. 이건 잘못 가르치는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더 근심 걱정이 많아지고 더 깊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신앙생활을 잘하면 근심 걱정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근심 걱정을 이길 수가 있다. 그렇게 우리가 가르쳐야 되는데 참 불행하게도 지금까지 한국 교회는 그렇게 가르치질 못했어요. 잘못 가르친 게 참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목사님들 모이면 우리부터 회개해야 된다. 우리가 제대로 못 가르쳤지 않냐? 아무리 교회 성장이 중요하다고 하더라도 거짓을 가르칠 수는 없지 않냐? 그게 언제까지 가겠느냐?
신앙생활을 잘하면 근심 걱정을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근심 이후에 주어지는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말씀 때문에 근심했어요. 그러나 나중에는 저들이 큰 기쁨을 누렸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근심 걱정이 주어졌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을 해 나갈 것이냐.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가르침에 귀를 한번 기울여 보십시다. 여러분들이 이 무더운 여름날 힘들게 교회를 오셨는데 그래도 뭔가 한 가지 깨닫는 게 있어야 오신 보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근심 걱정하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심 걱정 그거 주어졌을 때 은혜로 받아들이면 안 되겠냐? 은혜로 그것을 받아들이면 근심 이후에 큰 기쁨을 체험할 수가 있을 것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요. 근심에 대한 우리의 해석이 제대로 돼야 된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에게 근심이 있었어요. 어떤 근심이냐면 그 이제 그 양을 치고 있었으니까 양을 치려면 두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하나는 우물, 또 하나는 목초입니다. 그런데 목초는 뭐 그런 대로 있는데 이 팔레스타인 땅은요, 이게 굉장히 건조한 땅이라 우물이 정말 귀해요. 물이 상당히 귀합니다. 물이 있어야 가축을 어? 살릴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이삭이 혼신의 힘을 다해서 땅을 팠습니다. 땅을 깊이 팠어요. 기도하며 팠겠죠. 아, 그랬더니 그 뭐 지하수가 펑펑 쏟아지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가지고 그 가축들을 다 물을 먹여서 계속해서 그 양무리를 쳤습니다. 그런데 주변에 다른 사람들이 그걸 보고 다른 사람들도 물이 필요하잖아요. 자기들도 가축을 키우니까. 그래가지고 말이요, 밤에 몰래 쳐들어와 가지고서는 그 이삭의 하인들을 다 쫓아내고 자기 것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니 이삭이 근심하는 겁니다. 저건 내가 정성을 다해서 판 우물인데, 아니 주변 사람들이 저렇게 몰려와서 빼앗아가니 이 일을 어찌 하겠는가? 싸우자니 하인들이 죽을 것 같고, 싸우지 말자니 이 가축들이 죽을 것 같고, 예, 이삭이 굉장히 근심에 쌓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삭이 결론을 내렸어요. 싸우면 내 하인들이 많이 죽을 거니까 그럴 수야 없다. 다른 데로 이사를 가자. 그리고 거기서 또 어, 지하수를 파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딴 데로 이제 가가지고는 지하수를 팠어. 아, 거기서 또 물이 아주 펑펑 쏟아나요. 이삭이야, 내가 정말 결정을 잘했다. 그래가지고는 이제 또 가축을 물 먹이고, 아, 이제 양무리를 잘 치는데, 아, 전에 그 우물을 뺏어간 사람들이 자기들 우물이 다 말라버리니까 또 이삭이 판 그 우물을 빼앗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이삭이 얼마나 어이가 없습니까? 이런 일이 반복이 되는 것입니다. 우물을 팔 때마다 근심이요. 물이 안 나올까 근심이고, 설령 물이 나온다 하더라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또 쳐들어와서 빼앗길까 근심이요. 또 양무리를 데리고 다른 데로 이사하자니 또 근심이요. 이렇게 늘 근심거리로 어, 살았어요. 그런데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렇게 이삭이 늘 싸우지 않고 피하고만 다니니까 그 주변에 있는 동네 사람들이 감동을 받은 겁니다. 아니, 세상에 저런 사람이 있나? 어? 그래가지고 저들이 이삭한테 와서 다 무릎을 꿇고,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저들이 회개를 해요. 그리고 이삭 보고 다른 데로 가지 말고 저희와 더불어 함께 살면서 같이 공존의 지혜를 우리가 좀 나누어 가집시다. 이래가지고 이삭이 이제 더 이상 뭐 여기저기 이사 다니지 않고 그 사람들하고 함께 살았어요. 그 사람들이 우물을 파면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거기도 물이 펑펑 쏟아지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삭도 기쁨이 충만하고 그 동네 사람들도 기쁨이 넘치고, 그리고 그 동네 사람들이 이삭을 아주 이렇게 높이는 거요. 보세요. 근심이 주어졌을 때 그것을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 근심이 언젠가는 축복이 될 것이다. 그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정말 신앙을 가진 사람의 해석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근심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것은 그가 누릴 큰 축복도 없다는 뜻입니다. 나한테 근심이 하나도 없다고 하면 내가 지금은 신이 나서 좋을런지 몰라도 해가 지고 해가 다시 뜨면 또 새로운 근심이 주어져. 그리고 이번에는 그게 해결이 잘 안 돼요. 오히려 근심이 주어졌을 때, 아, 이것이 축복의 씨앗이구나. 이렇게 긍정적으로 신앙으로 받아들이면 그 근심을 얼마든지 이겨낼 수가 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그 근심이 나중에는 축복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근심 중에 조급하고 그래서 불평불만을 얘기하고 어? 짜증을 내고 그러지 말라. 근심이 주어졌을 때 인내를 해야 그 근심이 기쁨으로 변한다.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근심이 기쁨이 되는 건 틀림없지만 근심이 기쁨이 되기까지는 일정한 시간이 필요해요. 그 일정한 시간까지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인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주님이 하신 말씀 가운데 시간 개념이 있잖아요. 조금 있으면 너희가 통곡하겠다. 그러나 또 시간이 지나서 조금 있으면 너희들은 기뻐할 것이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 지시고 다시 부활할 때까지는 시간적인 길이가 있습니다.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 그랬잖아요. 십자가에서 쓰러지고 바로 부활한 것이 아닙니다. 근심이 기쁨으로 변하려면 일정한 시간을 기다려야 됩니다. 인내심이 필요하다 그 말이에요. 저는 이제 젊었을 때부터 그런 이제 그 습관이 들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누구 만나러 갈 때는 꼭 신문을 챙겨가서 제 시간에 오면 다행이지만 제 시간에 안 오면 신문을 읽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기다리자면 짜증나잖아요. 그 시간에 신문이라도 좀 읽는 거예요. 뭐 한 십 분쯤 신문 읽다 보면 사람이 와요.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기다리는 사람이 결국 기쁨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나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도착해서 환호성을 지르기까지는 사십 년이라는 세월이 중간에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들을 하나 얻으려고 고향을 다 정리하고 가나안 땅으로 갔지만 이십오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기다려서 아들 이삭을 얻었습니다. 근심이 축복으로 변하기까지는 반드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을 기다릴 줄 알아야 합니다. 인내할 줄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 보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내로 구원을 이루라. 이게 무슨 소리예요? 인내하면 모든 것 다 얻을 수가 있다. 그런 뜻입니다. 광야 생활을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견디지 못해서, 인내하지 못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그런 사람들은 광야에서 모조리 죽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근심 걱정이 있을 때 큰일 났구나 당황하지 말고 짜증내지 말고 하나님 원망하지 말고 기다리고 인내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될 게 하나 있어요. 인내가 쉬우냐? 인내가 어렵습니다. 참는다는 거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참을 수가 있겠느냐? 하나님께서는 기도를 열심히 규칙적으로 계속하면 인내할 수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바울이요, 감옥에 들어갔어요. 아니 무슨 죄를 지어서 감옥에 들어간 것도 아니고 열심으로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들어갔거든요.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얼마나 짜증이 나겠어요? 얼마나 불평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무슨 죄를 지어서 간 것도 아니고 복음 전하는 것밖에 없는데, 아니 세상 법이 이럴 수가 있냐? 이렇게 불평할 수도 있고 하나님에 대해서도 불평할 수 있습니다. 내가 무슨 내 일을 한 것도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서 내가 복음을 전했는데, 아니 뭐 이런 저를 말이지 상은 못 줄 망정, 아니 이 감옥으로 나를 쳐넣는다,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할 수도 있었어요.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안 했습니다. 속으로야 그도 사람이니까 정말 어떤 복받치는 그런 불평과 분노 같은 것이 있었지만은 그것을 딱 잠재우고 석방될 날을 기다리면서 인내할 수 있었어요. 뭘로? 기도로. 바울은 감옥에서 기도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그 분노와 섭섭함과 억울함과 답답함과 그런 모든 것을 참고 견디었고 결국에는 감옥문에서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 기도를 우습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도 뭐 그게 대단하냐? 에? 기도한다고 뭐가 되냐? 대단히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기도하면 인내할 수 있어. 인내하면 근심이 기쁨으로 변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어떻게 근심을 해결하겠습니까? 저도 여러분도 근심 속에서 사는데 근심을 좀 더 믿음으로 창조적으로 은혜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그것이 기쁨으로 변할 때까지 인내하고 그 인내를 기도로 완성을 시킨다면 저나 여러분이나 지금 가지고 있는 근심이 기쁨으로 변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걱정이 많고 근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걱정과 근심이 결국에는 기쁨이 될 줄로 믿사오니 이럴 때일수록 저희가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